자, 20번. <clears throat> 다항식이 있어. 몇 차인지는 몰라. 뭐 n 플러스 2차겠죠. 제곱에다 n차 곱하니까 얘를 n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요놈이래. 그럼 그대로 우선 식으로 써볼게. 자, x의 n제곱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뭘로? x-2의 n제곱으로 나눴대. 나눴으면 뭐가 곱해진다? 몫이 곱해질 거고 그때 나머지가 2의 n제곱 x- 이건 이제 문제입니다. 그죠? 문제 준 대로 읽은 거예요. 여기까지. 자, n은 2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일 때 ab를 구하래. 우선 제일 중요한 건 qx가 뭔지를 몰라. 그래서 죽일 거야. 그래서 x에다 뭘 대입하면 죽죠? 2 대입하면 앞에 게 0 돼. 그래서 얘는 <clears throat> 2의 n제곱 곱하기 4 플러스 2a 플러스 b 죽고 죽네요. 0이야. 자, n이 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가 0이 될 수는 없어. 즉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다라는 식을 구했어. 첫 번째 식. 미지수 두 개니까 식 하나 더 필요하죠. 자, 그 다음 요것 좀 가져와 볼게. B에다가 이 식을 여기다 대입해서 가져와 볼게. 자, x의 제곱 플러스 ax b 대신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. 자, 선생님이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고 인수분해를 해볼게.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, x 플러스 2. 얘는 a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2. 자, 요거 x 마이너스 2로 묶으니까 여기선 x 플러스 2 떨어지고 여기선 플러스 a가 되겠죠. 어? 얘가 이쁘게 인수분해가 됐는데 거기 x 마이너스 2가 들어있거든. 자, 그럼 새롭게 다시 시작할게. 얘를 바꾸는 거야. <clears throat> Xn제곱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플러스 a로 인수분해한 식으로. 우변은 그대로. 자, 양변 뭘로 나눌까요? x-2로 나눌게. 얘 그러면 n-1차 되겠죠? 얘 나눴어. 그 다음 x에다 2를 또 대입할 거야. 그럼 얘는 2의 n제곱 4 플러스 a. <clears throat> 얘는 x-2의 n-1승도 역시나 2 대입하면 0 되니까 없어진다 이런 얘기고 얘가 2의 n제곱이 남아있겠죠. 자, 이거 약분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4 플러스 a는 뭐가 되죠? 조심해. 이거를 0이라고 하는 애들이 많아. 약분하면 1이야, 그지? 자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 되고 a가 마이너스 3이면 b는 6 빼기 4니까 2가 될 거야. 됐죠? 자, 그럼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ab 곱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6이 답이 되겠지.